여러분, 가브리엘 천사가 너에게 지혜를 주고 총명을 주러 왔다. 아, 얼마나 멋져요. 여러분, 가브리엘 천사 나타나라고 기도해 보세요. 그러면 지혜 준대요. 총명 준대요. 하나님께 기도했더니 하나님 주시는 겁니다. 그를 통해서 가브리엘 천사가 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천사에게 심부름, 심부름. 우리가 지금 택배를 어, 시키면은 그 택배 회사에다 쿠팡 뭐 어디 어디 막 그 당근마트 하죠. 아, 이렇게 이렇게 주세요. 우리 주소 주세요. 그러면은 그 거기서 오는 것이 아니라 택배 하시는 분들이 갖다 주죠. 그 사장이 직접 주는 것이 아니고, 예, 갖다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주는 것처럼 지금 이, 예, 가브리엘 천사가 하나님의 일을 하는 거예요. 심부름. 할렐루야. 여러분도 이런 하나님의 심부름을 받는 천사가 오기로 축복합니다.
아멘.
제가 이 말씀을 전하면서 아, 여기 천사가 엄청 많습니다. 하나님 나에게 이런 천사를 보내주세요. 막 그러면서 제가 기도를 말씀을 준비해서 기도했습니다. 여러분, 가브리엘 천사가 지혜와 총명을 준다니 얼마나 감사합니까? 기도를 많이 하는 사람들이 아, 정말 지혜가 탁탁탁 떠오르고 지혜가 옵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는 것입니다. 네, 미가엘 천사는 뭐냐? 미가엘 천사는 전쟁에 능한 자, 능한 천사. 아, 그렇습니다. 전쟁의 그 일이 일어났을 때에 이 하나님 이런 일이 일어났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거를 물리쳐 주세요 한다면은 미가엘이 나타나는 거예요. 미가엘 천사가 싸워주는 것입니다. 싸워줘요. 어, 얼마나 감사합니까? 제가 옛날에 제가 뭐 말씀도 모르고 그랬을 때에 제가 방언하고 우리말하고 방언하고 우리말 하는데 방언 통변이 왔는데 제가 방언하고 우리말 하는데 뭐라고 그냥 미가엘 천사를 붙여주셔서 막 이러는 거야. 와, 희한하. 미가엘 천사가 있나? 저는 미가엘 천사가 있는지도 모르고 제가 기도를 했습니다. 왜? 방언으로 하고 우리말하고 방언 통변했는데 미가엘 천사래. 천사. 아, 그래서 제가 그때 깨달았습니다. 아, 미가엘 천사가. 그래서 어떤 분한테 물어봤더니 아, 미가엘 천사 있다고 그래요. 그래서 아, 그렇구나. 제가 그때 처음에 신앙을 가질 때 그때 느꼈습니다. 루시퍼 천사는 뭐냐? 마귀야. 하나님 앞에서 찬양하고 하나님 앞에서 아주 했다가 교만 사탄이 들어와서 마귀가 된 거예요. 여러분, 능력 권능을 많이 받으면요 항상 겸손해야 돼. 항상 옛날에 그 시절 올챙이.